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오 톤 윙바디 와이드캡 차량이 경정비 완료와 함께 입고되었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대 오 톤 윙바디 와이드캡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현 이천십팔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정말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법인 회사에서 소유한 차량으로 운행 많이 없이 회사 내에서 잠깐 잠깐 운행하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후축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기존의 오 톤 트럭을 출고하여서 한성 쓰리축에서 뒤축을 장, 장착하여 한성 칠 점 오 톤 와이드 윙바디 차량으로 정식 등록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와이드캡 차량은 메가트럭과는 좀 다른 분위기인데요. 운전석이 상당히 높고 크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하게 사용되는 부분이며, 유로식스 엔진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며 삼백 마력을 채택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천천히 한 바퀴 둘러보면 앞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요. 아, 십칠 년식에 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답게 부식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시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차량인데요. 장거리 운행이 많은 차량이다 보니 기름통도 추가적으로 설치된 부분입니다. 옵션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주유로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하게 운행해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아, 뒷타이어 모습입니다. 축 타이어까지 모두 트레이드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되어 보이는데요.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하나 특이한 점이 보시는 것처럼 고정축인데요. 고정축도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무진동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또 하나 살펴볼 부분이 윙바디 제원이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 윙바디 차량은 적재 공간에 제약을 받기 때문에 구매 시 싣고자 하는 물건과 제원 확인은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소개드리는 차량은 길이가 팔 미터 육십이며 높이가 이천이백오십, 넓이가 이천사백 나오는 차량입니다. 첨부해드리는 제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윙바디 작동 또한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십칠 년식으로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 만 사천 킬로미터다 보니 엔진 상태도 매우 좋은 모습입니다. 직접 입고하면서 시운전까지 하여서 그 이상 여부를 판단한 부분입니다. 윙바디 상태도 매우 좋은 모습인데요. 높이가 많이 나오는 차량이지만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신경을 많이 쓰면서 운행을 하셔서 윙바디도 찌그러지거나 찍힌 곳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찍힘이나 찌그러진 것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에 붙어있는 명판 모습입니다. 메가트럭 와이드캡 차량으로 출시된 차량이며 이천, 제작연도가 이천십칠 년식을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운전석 실내 모습입니다. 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이다 보니 실내 상태도 뭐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많이 적용된 차량이다 보니 운전석 실내에서 편리하게 운행해 보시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입고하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하였기 때문에 청결한 상태에서 운행해 보시면 되는 좋은 차량입니다. 오 톤 메가트럭 와이드캡 차량이며 한성 칠 점 오 톤으로 중톤되어 있는 윙길이 팔 미터 육십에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 입고하면서 직접 시운전 해보았고요. 성능 점검 및 경정비 모두 완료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무판급 무도색 차량임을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그 구매 여부를 판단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소개드리는 윙바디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 윙바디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